안녕하세요, 비비예요. 저 진지하니까 궁서체 쓸게요. 아니, 요미한테 편집을 했더니 안 했어요. 이런 착한 친구. 그래서 그냥 걔 영상 안 만들어주려고요. 내 영상이나 찍어야지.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13분 돌아오는 신비아파트 과학으로 뽀개기. 오늘의 주제는 순간이동입니다. 신비는 허구한 날 순간이동을 하는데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근데 순간이동이 뭘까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움직이는 거? 1초에 몇 킬로미터씩 가는 거? 그냥 겁나 빠른 거? 일단 빠르게 움직여야 순간이동 같은데 빛보다 빠른 건 없습니다. 제 맘대로 정한 건 아니고 과학자들 생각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최대한 빨리 움직여도 초속 30만 킬로미터보다 빨리 갈 순 없어요. 그래요. 아무튼 그래요. 그럼 일단 초속 30만 킬로미터로 움직인다고 칩시다. 그 문제가 생기는데요. 아인슈타인 아저씨 아시죠? 이 아저씨가 상대성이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만들었는데 귀찮으니까 식은 생략하고 상대성이론 어쩌고저쩌고에 따르면 속력이 빨라지면요, 질량이 늘어나요. 일상에서 보이는 속도는 빛의 속력에 비해 한없이 느려서 평소에는 상관이 전혀 없는데 신비가 빛의 속력을 하면 이제 신비의 질량이 겁나 늘어나요. 겁나 늘어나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겁나 늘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무한대가 됩니다. 얘의 질량이 무한으로 늘어나요. 물체가 움직이려면 운동에너지라는 게 필요한데 질량이 무한대가 되면 그게 무한대로 늘어나요. 신비가 순간이동을 하려면 무한대의 에너지가 필요하다고요. 근데 신비는 순간이동을 하죠? 이게 뭘 뜻하는 거죠? 신비는 무한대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비는 생각보다 대단한 친구였어요. 신비야, 너 짱이다. 멋져? 와!